뭐야, 방송 켰어?
선생님, 그거 그거를 그 네가 키라며.
아, 방송 켜놨어. 언제 켰어? 배고파. 뭐 아무튼 오늘 할 거 타코야끼 삼겹살.
타코야끼 삼겹살. 삼겹살 타코야끼.
삼겹살 타코야끼. 삼겹살이 볼이 되는 거예요?
네, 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밀가루 들어가잖아.
네. 어.
밀가루 안 들어가고 주먹밥을 만들어서 삼겹살을 말아.
음, 음. 음.
말아갖고 이틀에 익히는 거야.
음.
이틀에 익히면 이틀처럼 익겠지?
어.
그럼 이제 타코야키가 되는 거지.
오. 그 또, 동그랗게 돼요?
몰라, 해봐야지.
일- 일단 뭐 해보죠.
아.
예.
뭐 사실 그렇게 뭐가 없어요. 진짜 뭐가 없어요. 뭐 칼질은 얘만 썰면 돼요. 오늘 유튜브를 하려면 사실 김치볶음밥을 해갖고 하는 게 진짜 맛있긴 한데, 김치볶음밥까지 할까요?
예. 어, 어. 김치볶음밥 좋은데? 어? 김치볶음밥 삼겹살 타코야끼?
그래.
미친 거 아니야? 존나 맛있겠네, 형님? 진짜 맛없으면 범죄인데, 진짜 그 정도면?
우리가 그러면 칼질할 게 늘었어요.
오케이. 근데 김치볶음밥 하면은 보통 뭐뭐 들어가요?
음?
형님이 할 때?
나는 파, 당근, 김치, 계란?
예. 파당은 김치 계란?
어, 근데 오늘은 삼겹살에 들어갈 거잖아.
응. 응, 응.
근데 삼겹살에 계란은 난 개인적으로 좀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
어.
그래서 파하고 양파하고 소세지 정도, 소세지인데 저거 그 대마 소세지거든? 살짝 단맛이 있어.
대마, 대마 소세지요?
어.
그 먹어도 돼요?
그럼 먹으라고 나온 건데.
대마, 대마 소세지?
그 대만에서 만든 소세지.
아, 대만?
어, 아, 대마, 너는 <laughs> 대만산 소세지.
아, 대마를 안 좋아하는데 그냥, 어?
선생님, 저도 그거 불러주세요.
예. 뭐.
소개팅 컨텐츠.
아니, 왜 이렇게 다 소개팅 해달래, 나만 보면. 나 거의 박마담이에요, 지금.
아, 좀마담이라고 하자. 박마담이라고 하면 조금 너무 있어 보이니까.
근데 형님은 방송으로 소개팅 할 게 아니라 진짜 소개팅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김치볶음밥부터?
김치볶음밥 네. 제가 클로즈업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그냥 간은 좀 심심하게 하겠습니다.
예.
얘, 얘네가 둘 다 달달해요.
아.
오늘은 고추기름으로 할 겁니다.
오! 야!
오늘 저거 대신 미원 넣을 거예요. 맛소금 대신.
밥 두 개.
간은 다시다로 하자.
어, 다시 따로?
다시다로 하면 존나 맛있어.
그래요?
어. 나 대학교 다닐 때 돈 없을 때 밥은 먹어야 되잖아.
예. 예.
근데 그거 없을 때 계란하고 다시다만 넣고 밥 넣고 볶았어.
예. 맛있어요?
그러면은 진짜 맛있지. 그냥 그냥 계속만 퍼먹게 돼.
이야.
참기름을 넉넉하게 뿌리고, 이때 참기름 왜 엄청 많이 넣냐면 우리가 요구할 때 밥이 엄청 꼬셔야지 향이 나.
예. 예. 이야.
한 입 드셔보시죠.
어, 좋습니다. 와, 냄새 봐, 미친. 와, 참기름 냄새. 너 다시다 들어간 김치볶음밥 처음 먹어봐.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아니, 치트키를 다 넣었더니 개 맛있네? 자, 가봅시다.
잠깐만. 처음에 이제 주먹밥을 만들어.
네.
대충 여기 사이즈, 때 사이즈 봐갖고 대충 대충 해갖고 여기 대충 넣어봐.
초밥 달인 같아요, 형.
그러면 이거 사이즈 대충 맞잖아.
어. 예. 아, 근데 개 맛있겠다, 미친. 와. 그, 저 주먹 하나 만들었어요. 음. 야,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예.
어때? 삼겹살을 손에 펼쳐 하나 놓고 얹혀 한 겹 말아.
예. 예. 음.
이것만 반복해주면 돼.
와, 진짜 개 맛있겠는데? 우와, 아니, 뭐야, 이거? 그걸 이제 저 타코야키 저기에 굽는 거죠, 그냥?
어, 그렇지. 오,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이야. 눌러서? 그 뭐예요, 그거는?
마요네즈 조금 더 짜야지.
아, 마요네즈. 진짜 소리부터 맛있어. 벌써 군침 돌아버려요.
그 내가 요리사가 되면 그 맛이 느껴지는 것보다 맛이 좀 보이거든?
예. 예.
지금 되게 이거는 마실 수밖에 없어. 야, 네가 딱 원하는 대로 나왔다.
와우. 와, 돌았다, 진짜. 와.
어, 이거 장사해도 되겠는데? <laughs>
그니까요. 심지어 안에는 김치볶음밥임. 우와, 아니. 우와, 진짜 폭력적이다, 비주얼. 아니, 고기 육즙 터질라는데, 형님? 이거 얼마에 팔아야 돼요, 팔면?
팔면?
예.
팔면 한 접시에 칠, 팔천 원 받아야겠지? 한 다섯 개에 칠, 팔천 원 받아야겠지?
다섯 개 칠, 팔천 원?
왜 코스트가 높아?
그러네.
어.
이거는 <laughs> 돈이 너무 많이 가는데, 형님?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있어.
<laughs> 어. 뭐임?
소스를.
와, 이씨! 와, 미친! 와, 아니, 개 돌았네? 저 무슨 소스예요?
이거는 이제 돼지불고기.
와, 돼지불고기?
그냥 옆에는 이제 소불고기.
네. 소불고기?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로?
이 상태로 이제 졸이는 거야.
아, 와, 졸이기까지예요?
어, 졸여야 돼. 왜냐면 지금은 수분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은 완성된 요리가 아니야.
예. 음. 아, 근데 기름 너무 많이 흐른다, 미... 예.
판이 지금 좀 작아.
그니까.
판을 좀 큰 거 샀으면 훨씬 더 좋을 뻔했다.
형, 형 지금 타코야키 장인 같음, 지금.
네가 가운데 건 너무 잘 익어갖고
예. 오오오.
가운데 걸 이제 이쪽으로.
우와!
약간 타코야끼 장인 같았대.
그니까. 우와, 아니, 이거 산시가 됨, 진짜. 아니, 미쳤네? 자, 이거 썸네일 각이다, 지금.
아니야, 썸네일 파 있지?
응, 응.
지금 이거 파 뿌리면 진짜 썸네일 나와.
이거 파, 잠깐만, 잠깐만. 파 뿌려보셈. 우와! 씨!
존나 맛있어 보이지?
우와!
내가 봐도 존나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 오늘 미쳤다, 오늘. 여러분들 표정 안 보고 있겠지만 형님 지금 싱글벙글하게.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요네즈?
와! 씨!
가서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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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부시.
가스부시? 오케이.
와! 와, 미친! 야, 개 미쳤다. 와, 완벽하다. 완벽하다, 진짜. 아니, 이거 쫄아, 쫄은 소스에 삼겹살 싼 김치볶음밥. 이게 맛없을 수가 있나? 자, 잘 먹겠습니다. 한입 하시죠. Cheers.
Cheers.
와, 맥주 개맛없네. 우와. 우와.
나 이거 여기까지 수정하면 나 이거로 사업할 수도 있어.
와, 진짜.
저 이걸로 사업 준비하겠습니다.
형님, 미쳤는데, 이거 진짜?
존나 맛있지?
예. 네.
어, 나, 나도 지금 먹으면서.
와, 이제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근데 아 그래?
아니요, 가스부시 괜찮은데, 은근히? 응.
나는 삼겹살보다 우삼겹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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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삼, 우삼겹 훨씬 맛있지?
야, 형, 우삼겹이 미쳤어요.
우삼겹 있지?
응. 대패는 조금 두꺼워.
어.
우삼, 우삼겹이 이제 얘가 익으면서 많이 쪼그라들어서 되게 부드러운데 안에 김치볶음밥이랑 너무 잘 어울려.
김치볶음밥을 좀 더 빡빡하게 해갖고.
그러니까 김치볶음밥 좀 더 작게 하면 진짜 레전드.
음. 그러니까 이 소스 말고 내 거 용소스 간장 소스 있거든?
하.
그걸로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언제 파나요? 그러게요. 아 일단 용소스는 사월에 파는 거 확정 났어. 사이트 거의 다 나왔어.
음, 음, 음.
용소스 할 때 쫀득이 데리고 용소스 홍보 컨텐츠 한번 할 겁니다.
오케이.
진짜 이러고 어, 한 번 더 하지.
용소스로 이거, 이거 한 번 더 하죠. 아, 오케이.
아, 용소스.
아니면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그냥 술안주 먹으면 맥주 한 다섯 병 먹을 수 있습니다.
야, 맥주 하나, 아, 안 되지. 아, 아니다.
와, 진짜 저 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두 번째로 맛있습니다.
너, 너도 알잖아. 내가 내 음식 잘 안 먹잖아.
음,
먹도 한 입 먹고 이거 놓고 그러나. 개 맛있어. <laughs> 진짜. 나 얘 막 먹지? 해 먹을 거야. <laughs> 오늘 나 오늘 이거 해 먹을 거야. 나중에 냉동, 냉동으로 팔아야겠다.
음. 사업 잘 되면 아시죠?
아, 꼴찌.
네, 멋지지.
<laughs> 아, 아, 그래, 어, 그래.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아, 좋다.
내가 내 방송에서 음식을 완식을 한다고?
예.
<laughs>
와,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와, 우리 최초야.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거 한 그릇 다 먹은 건 최초야. 난 나중에 끝나고 뭐 내가 먹고 싶은 거 먹든 막 그러는데.
그러니까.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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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진짜?
어, 너무 맛있어.
나 오늘 이거 유튜브로 안 올릴 수도 있어.
왜?
빨리 사업 시켜야 돼.
아니, 미친. 내가 올릴 건데, 근데.
<laughs> 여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하죠.
우리 힘듭니다.
아, 그러니까.
여튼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쫌바 쫌바 쫌바.
가보겠습니다.